제15장 초막절에 대하여. 예수님께서는 초막절도 지키셨는데 예수님께서 지키신 초막절은 구약법으로 지키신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지켜야 할 새 언약의 법으로 지키시고 우리들도 행하라고 본을 보이신 것이다. 요한복음 7장 2절. 명절 끝날 곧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하였다. 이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 스가랴 14장 16절에서 19절까지 보면 초막절을 지키러 오는 자에게 비를 내려주신다고 하셨는 바 예언상 비는 성령을 가리킨 것이다. 예수님은 초막절 끝날에 목마른 자들은 나와 마시라고 하셨고 스가랴 선지자는 초막절을 지키러 나오는 자들에게 비를 내린다고 하셨으니 곧 늦은 비 성령 받을 것을 예언하신 것이다. 사도들은 오순절을 지킴으로써 이른 비 성령을 받았지만 초막절 시대인 마지막에는 초막절을 지킴으로써 늦은 비 성령을 받게 되는 것이다. 요엘 선지자는 사도 당시에 오순절에 이른 비 성령을 내려주실 것과 마지막 초막절 시대에 늦은 비 성령 내려주실 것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예언하였다. 요엘서 2장 23절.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전과 같을 것이라 하였다. 예수님께서 초막절 끝날, 곧 큰 날이라고 하는 초막절 대회 끝날에 외치시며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하신 것은 구약 성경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을 들어 하신 말씀인데 그 말씀의 예언 성취는 세상 마지막인 오늘날을 두고 하신 말씀이다. 초막절은 3차의 7개 절기 중에 마지막 절기이다. 그래서 초막절이라 한 것은 세상 마지막 때에 절기 지키는 교회를 두고 예언하는 것이다. 이와 같이 스가랴 선지자는 초막절을 지키는 자들이 생수의 강으로 인도될 것이라 예언하였다. 스가랴 14장 8절.
그날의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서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를 것이라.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리라 하시었다. 시온산과 예루살렘은 절기 지키는 곳이라고 하였다. 기록된 바 이사야 33장 20절. 우리의 절기 지키는 시온성을 보라. 내 눈에 안정한 처소된 예루살렘이 보이리니 그것은 옮겨지지 아니할 장막이라. 그 말뚝이 영영이 뽑히지 아니할 것이요 그 줄이 하나도 끊치지 아니할 것이며 여호와께서는 거기서 위험 중에 우리와 함께 계시리니 하시었다. 초막절 시대, 곧 마지막 시대에 절기 지키는 마지막 성도들에게 해당된 예언서이다. 스가랴 선지자는 또 기록하기를 스가랴 13장 1절. 그날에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이 다윗의 족속과 예루살렘 거민을 위하여 열리리라 하였다. 죄와 더러움을 씻는 샘은 유월절 어린 양의 피밖에 또 어디 있겠는가? 누구든지 이 생명수를 마시고자 하시는 분은 예수님의 피로 구속함을 받아야 알게 될 것이다. 기록된 바 에베소서 1장 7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 곧 죄사함을 받았으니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으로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셨으니 하였다. 누구든지 어린 양의 피로 구속함을 받으시면 하나님이 지혜와 총명을 넘치게 하사 하나님의 모든 비밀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책만 가지고는 100분지 1밖에 이해가 안 갈 것입니다. 하오니 직접 찾아주셔서 연구하시게 되어야 확실한 진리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누구든지 찾아주시면 힘 닿는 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저자 안상홍.